네, 반갑습니다. 종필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2월 넷째 주 수학 테스트거든요. 자, 공통 부분과 그 다음에 특강이 있었던 수원 부분을 같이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적 파트는 쌤이 그 해당 학생들에게 개인적으로 일단 해결해 드릴 테니까 일단 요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두 점 사이 거리인 거죠? 그러면은 이건 x차의 제곱 더하기 y차의 제곱인 거니까 얼마입니까? x는 6만큼 차이 난 거죠? 그러면 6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a 더하기 1 제곱인 거죠? 요거 루트 씌운 게 뭐가 된다? 이게 2 루트 10인 거니까 양변을 제곱해서 그냥 합을 그냥 구하시면 되는 거죠, 우리가. 맞죠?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보시면은 요 안에 있죠? 자, 요렇게 있는 것들이 뭐다? 이만큼이 다 무슨 얘다? 그렇죠. 얘가 다 원소인 거니까 집합과 원소 몇 개짜리, 요 세 개짜리를 표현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우리가. 그 다음에 요 각각의 원소에다가 집합 표시를 하나 더 하시면 얘가 뭐다? 해당되는 부분 집합인 거니까 요거는 두 개짜리로 같이 표시하신다라는 말씀도 다 드렸었습니다. 요것만 알고 계신다면은 뭐 2번 문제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요렇게 돼서, 그렇죠? 자, 요렇게 뭐 대충 그립시다. 뭐 이렇게 그려보시면 될 거니까요. 그렇죠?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얘가 A가 되고 B가 되고 되는 거니까. 그러면 잘 봅시다. 얘는 4, A인 거고요. 얘가 B, 3인 거고, 그 다음에 얘가 3, 6인 거고, 얘가 5, 2인 거니까. 자, 평행선 성질이 뭐였습니까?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가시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 길이 서로 같고 같은 거니까요. 자, 이게 그지? 자, 중점 같다는 얘기는 어떻게 평균 같다는 거고, 평균이 같다는 얘기는 합이 같다는 거니까요. 자, 4랑 3이랑 합친 거랑, 그 다음 B랑 5 합친 게 서로 똑같을 거고, 맞죠? 그 다음에 A랑 6 합친 거랑 2랑 3 합친 건 같을 거니까 그냥 요것만 잘 계산하시면 A값, B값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4번, 이건 저번 테스트 때 똑같이 했었습니다. 뭐냐면 이건 뭐해서 각각 전개해서 우리가 뭘 쓰신다? 산술, 기하, 평균 쓰시면 된다 했었으니까요. 뭐 이건 어렵지 않죠, 우리가. 자, 전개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AB에다가 얼마냐면 AB분의 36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는 거니까 3, 10인 거니까 더하기 15 되시는 거잖아요. 그럼 얼마? 얘가 양수고 양수인 거니까 여러분 요 파트를 그냥 산술 기하만 때리시면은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죠? 두 배에다 루트에다가 AB에다가 AB 36인 거니까 더하기 15인 거죠. 그럼 계산만 잘해주시면 최소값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3차 방정식 푸시는 건데요. 얘는 보시면 어떻게, 얘는 x제곱 앞으로 빼시면 얼마? 얘는 x 빼기 2가 되시는 거고요. 더하기 x 빼기 2가 이렇게 될 거니까, 자, x-가 공통인 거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1은 빵인 거니까 허근 당연히 여기까지 수밖에 없죠, 우리가. 그러면은 뭐 허근을 직접 구하셔도 되는 거고요. 맞죠? 아니면은 보세요. x제곱 더하기 1은 0인 거니까 두 근이 알파랑 베타 되시는 거잖아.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0이고요. 그 다음 알파 베타 얼마? 1일 거니까 얘 모아서 우리가 통분하셔서 해결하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6번입니다. 얘는 두 점 사이 거리 해석이라고 말씀드렸던 거지. 얘는 어떻게? 얘는 A, B랑 4, 2 사이 거리인 거고요. 얘는요, A, B랑 0, 0이었으니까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0, 0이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A, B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에 4, 2가 있을 거야. 그러면은 자, 여기 갔다가 요 거리랑 그 다음에 요 거리 했을 때 요거의 거리가 가장 짧을 때 언제다? 뭐냐면 그렇죠? 여기 일직선 위에 요거 연결한 요 일직선 위에 여기 A, B가 요렇게 했을 때가 가장 최소로 말씀드렸던 거지. 결국 보면 최소값은 뭐냐? 요 0,0과 그렇죠? 4,2의 두 점 사이의 거리와 완전히 일치한다라는 말씀도 드렸었습니다. 자, 7번입니다. 보시면은 자, P 먼저 풀까요? 자, P는 어떻게 됐습니까? 얘 같은 경우는 마 3부터 X가 3까지 되시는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Q는요, X가 4보다 크다 이렇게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R 값은요, R 값은 마 2부터 이렇게 되시는 거죠, 우리가. 됐습니까? 그럼 자, 보세요. 자, 이런 얘기인 거니까 자, P는요, P는 자, 마 3부터 3이 이렇게 되시는 거잖아. 맞죠? 그 다음에 R 값은요, 마 2부터 이렇게 되실 거니까 자, P와 R의 포함 관계는 알 수 있죠, 우리가. 그 다음에 Q를 보시면 Q가 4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현재 Q란 말인 거지. 그러면 자, 현재 있는 Q랑 그 다음 PR 관계는 이 검정색과는 서로 그 겹치는 부분이 없은 거니까 이런 얘기지. 자, 이렇게 하면 얘는 뭐였습니까? 이 부분은 뭐냐면은 Q의 여집합 되시는 거니까 Q 여집합은 요 P와 R을 포함하시는 거니까 자, Q의 여집합이 맞죠? 그 다음에 뭐에 포함되는 거니까 얘가 P가 포함되고 R 포함되는 거니까 여러분 요 관계만 아신다면은 요 문제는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은 별 얘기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Z를, 그렇죠. Z를 A 플러스 BI로 설정하면 어떻게 한다? Z 켤레는요, A 마이너스 BI 되시는 거니까 이거 어떻게? 얘를 그냥 여기다 Z, 여기다 대입하시고 대입해서 이렇게 전개한 다음에 계수 비교만 잘 하시면 각각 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던 거잖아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단순 계산인 겁니다. 우리가. 맞지? 9번입니다. 자, 전체 60인데요. 자, 전체 보면 자, 제주도 A를 보시고 그다음 울릉도 B를 봅시다. 그럼 모두 다녀온 사람이거든요. 그럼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자, 모두 갔다 온 사람인 거니까 일단 최소값 구하는 게 뭐냐면 이런 얘기야. 자, A가 뭐니까 A가 제주도인데요. 얘가 38명이고요. 그 다음에 B가 뭐냐면 울릉도니까 얘가 41입니다. 자, 교지 둘 다 갔다 왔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 두 개 겹치는 부분인 거니까 겹치는 부분은 최소한 일단 0명이 가장 작다는 거잖아. 맞지? 근데 보세요. 0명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얘는 38과 40을 더하니까 얼마? 얘는 70을 넘어가, 얘는 60을 넘어가 버리잖아. 그랬더니 이게 무슨 얘기다? 최소한의 겹치는 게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얼마입니까? 얘 같은 경우는 A가 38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B가 분명히 이렇게 41이 겹치는 파트가 이렇게 존재할 것이다. 그래서 전체가 얼마? 전체가 60명이 된 거니까. 그래서 보신 거죠. 첫 번째 최소일 때. 자, 최소는 얼마? 최소는 자, 62. A에다가 B에다가 요거 N에 A 교 B를 뺀 상황이 우리가 말하는 최소가 되는 상황인 거지. 맞죠? 그다음 두 번째는 최대는요. 그러면 겹치는 사람이 가장 클 땐 뭐다라고 했었죠, 우리가? 그렇죠. 요 A랑 B는 어떻게? 이 A랑 B 중에서 사람 수가 작은 게 최대라고 했지. 무슨 얘기냐면 얘가 A 제주도인 거요. 그 다음에 얘가 울릉도인 거잖아. 그러면은 38명이 뭐냐면 38명 여기 안에 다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된다는 소리인 거야. 무슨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어떻게? 요 제주도로 간 38명이 울릉도를 모두 다 갔다 왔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때 겹치는 게 최대값인 거니까 최대는 얼마? 최대는 38명인 거 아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요거 계산했을 때 요것만 잘 계산하시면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거니까요. 요 두 개를 더해버리면 두 개의 합도 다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10번입니다. 자, 보시면은 2차 부등식입니다. 그러면은 얘 2차 함수인 거잖아. 얘 같은 경우는 아래로 볼록한 거니까. 맞죠? 자, 아래로 볼록한 요런 그래프, 2차 함수 그래프가, 맞죠? 얘가 0보다 크다. 0은 무슨 축이다? X축인 거고요. 0보다 크다는 게 위에 있다는 거니까요. 요렇게 일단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다? 얘 같은 경우는 실근이 있다, 없다? 그렇죠? 얘는 실근이 없는 거니까 D가 0보다 작다. 요걸로 판정해 주시면은 정답 구할 수 있다는 거겠죠, 우리가. 알겠습니까? 자, 10번도 해결해 드렸고요. 지금 11번입니다. 자, 3제곱 1이죠. 그럼 어떻게 하는 거죠, 우리가? 자, x, 자, 이해하시는 거니까 3제곱 빼기 1은 0 되시는 거니까요. X 빼기 1에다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 나오는 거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자, 3제곱 1이니까 얼마? 얘는 3개씩 묶어서 계산한다 말씀드렸던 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3이 얼마? 얘는 1인 거니까, 자, 요만큼 더한 게 얼마고요? 이게 얼마? 얘가 0인 거 알려드렸잖아. 그럼 보세요. 그러면 총 20개인 거니까 얼마? 3개씩 묶었으니까 18개까지는 싹 다 0이겠지. 그 다음 남는 거는 뭐 남습니까? 요거랑 요거 두 개 남는 거잖아. 그래서 보면은 오메가랑 오메가 제곱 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당연히 요걸 갖고 이용하면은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우리가. 네, 되시겠습니까? 자, 12번이야. 자, 합성함수 어떻게 됩니까? 자, 이 부분이 이제 우리 문제인 거잖아. 자, 어떻게 했습니까? 얘는 안에 거 먼저인 거니까. 그러면은 G의 역함수에다가 역함수, 역함수 F인 거니까 이렇게 할 텐데요. 자, F랑 역함수가 같이 있으니까 요건 서로 사라지겠죠, 이렇게. 따라서 F에다가 G의 역함수에다가 뭘 보는다? 7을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니까요. 자, G 역함수는 무슨 얘기야? 자, 함수값 7인 거니까 얘가 7 되는 X를 찾자는 거죠, 우리가. 그럼 X 나오죠? X 얼마일 때 X가 마일 나올 거니까요. 얘가 마일 나올 거니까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은 값을 여러분이 계산만 잘 해주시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죠? 그 다음에 13번입니다. 자, 얘는 그냥 공식 파트인 거죠. 우리가 내분점, 그 다음 외분점 하는 거니까요. 내분점, 외분점 그 해당되는 뭘 그냥 여러분은 공식 잘 써주고 나서 중점인 거니까 중점 어떻게? 중점 반띵인 거잖아. 그러니까 중점 반띵만 잘 해주시면은 13번은 어렵지 않게 해결이 가능할 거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그때 말씀드렸지 뭐냐면 얘 같은 경우가 공식이 만약에 기억이 안 나시면 어떻게 한다? 얘 같은 경우 도형의 닮음으로 해결도 가능하다라는 말씀도 미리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14번입니다. 자, 함수값 서로 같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 그렇죠? x가 마이너스 3인 거니까 자, 마이너스를 똑같이 집어넣은 거랑 3 넣은 게 똑같은 거니까 맞죠? 첫 번째는 f의 마이너스 1과 g의 마이너스 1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은 값이 같아야 되는 거고요. 맞죠? 그 다음 두 번째는 f의 3이랑 g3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역시 둘 다 3을 집어넣은 값이 일치한다. 그럼 결국 뭐냐면 a와 b에 관한 연립이 두 개 나올 거니까 연립 풀어버리면 a값, b값 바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죠? 자, 13번도 이렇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5번입니다. 인수 아닌 거니까 어떻게 한다? 자, 공통분모 봅시다. 자, 이만큼 얼마? 이만큼 보통 t로 두는 거죠, 여러분이. 그러면 t로 둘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얘는 t 플러스 2에다가 그다음 t 빼기 4에다가 빼기 7인 거잖아요. 자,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t에다가 빼기 얼마입니까? 빼기 15 되시는 거고요. 얘는 t 마이너스 5에다가 자, t 더하기 3인 거니까 t 대신에 x제곱 빼기 4x 빼기 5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인 거니까 여러분 인수분해만 잘 해주시면 해결이 되시는 거겠죠, 우리가. 됐습니까? 그 다음에 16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은 자, 한 의자에 했을 때 얼마 5명씩 앉으면 여기 12명이 남는다고 했었으니까요. 자, 의자를 x라 칩시다. 그러면 되는 거지. 전체 학생 수는 5x에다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8명씩 앉으면 일단 의자가 3개 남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 의자 하나 더 빼주로 말씀드렸던 거지, 우리가. 그래서 8에다가 x 빼기 4에다가 똑같은 거예요. 8에 x 빼기 4에다가 얼마부터? 어쨌든 한 명부터 최대 몇 명까지 8명까지 앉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최대 최소를 각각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되겠습니까? 16번 해결이 됐고요. 자, 17 보시면은 자, 요거 했을 때 자, 범위 안 나왔으니까 뭐다? 얘 같은 꼭지점을 알려준 거다 말씀드렸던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y는요. 자, a에다가 x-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가 될 텐데요. 얘가 뭘 지난다는 거니까 2,3을 지나는 거니까요. 2,3을 대입하신다. 그럼 a 값 나오는 거잖아. 그럼 a 구해서 어떻게 그냥 여러분이 전개만 잘 해주시면은 잘해서 얘랑 비교하시면은 결국은 a, b, c 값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 우리가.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자, 18번인데요. 자, 이런 얘기야. 여러분 직접 역함수를 구하셔도 되는 거지만 자, 역함수 같은 경우는 어디 대칭인 거니까 y, x 대칭인 거니까 x, y 위치를 바꿔주시면 좀 더 편하겠죠. 자, 보세요. 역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뭐냐면 요걸 지나는 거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원래 함수 f는요. 그렇지? 요거를 바꾼 거니까 x 얼마에는 2분의 1,0을 지난다라고 똑같은 거잖아. 그럼 얼마 됩니까? 여기다 2분의 1 넣고 2분의 넣었을 때 얼마? 이 값이 0 지난다로 되는 거니까요.
차라리 이렇게 푸는 게 여러분한테는 훨씬 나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맞죠? 18번 됐고요. 그 다음 19번입니다. 자, 이런 거 어떻게 했습니까? 글쎄요. 저 보시면은 자, x가 1, 2, 3, 4거든요. 그럼 1 넣어봐. 자, 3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1 더한 거니까요. 자, 1, 2, 3, 4, 그 다음에 1, 2, 3, 4 구했습니다. 1일 때 얼마? 1 넣으면은 2 나오는 거죠. 이렇게 2가 나오는 거죠. 맞죠? 2 넣으면은 3인 거고요. 3일 때는 4가 나오는 거고, 4일 때는 4일 때는 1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는 소리인 거야. 그럼 보세요. 봐봐요. 자, 2인 거니까 뭐냐면, 자, 2인 거 우리가 2018번 계속 합성하는 게 아니라 그랬지, 우리가. 어떻게 한다 그랬지, 우리가? 그렇죠. 얘 같은 경우는 분명 규칙이나 반복되는 게 있을 거니까 그거를 찾아달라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단 보세요. 2를 봐봐. 자, 2를 넣으면은 함수가 처음에 얼마 나옵니까? 함수가 처음에 3 나오죠. 그러니까 2는 3 나오잖아. 그 다음 3은요? 4 나오지. 4는 다시 1 나오고 1은 몇 번? 2 나온 거니까 몇 번? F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되면 어떻게 얘는 원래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자, 2018인 거니까 나누기 얼마? 4 하시면 되는 거지. 그럼 보세요. 2018 얼마? 4로 나눠버리는 거니까 4, 50에다가 4, 4, 16 나머지 2 나오는 거니까 F를 두 번만 더 가시면 되는 소리인 거야. 그 얼마? 얘 같은 한 번, 두 번이니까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얼마? 얘가 4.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는 소리인 거지. 역시 3도 마찬가지입니다. 3 보시면 얼마? 3 여기서 여기 있는 거니까요. 얘가 한 번 더 가면 3 나오는 거지. 역시 F 몇 번? 4번이었을 때 똑같이 반복되는 거니까 이 양상을 찾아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렇죠? 그다음 20번입니다. 자, 얘 보시면은 자, x 10제곱에다가 빼기 1인 거죠. 그러면은 n은 x 빼기 1 전체 제곱에다가 몫은 q로 보시고요. 자, 나눈 게 2차인 거니까 나머지는 1차가 되는 거죠. Ax 더하기 b로 일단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얘기지. 그러면 첫 번째 1 넣는 거니까요. 얘는 0은 자, a 플러스 b인 거니까 따라서 b는 마이너스 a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a 넣었으니까 요만큼이 얼마? 요만큼이 a에다가 x 빼기 1 이렇게 정리 가능하지. 그럼 자, 우리 요거 인수분해 가능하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1에다가 x 9제곱, 그 다음에 x 8제곱 쭉 가는 거죠. 얼마까지? x 더하기 1까지 갈 텐데요. 얘는 뭐랑 똑같냐면 x 빼기 1 서로 공통인 거니까 x 빼기 1을 이렇게 끄집어내버리면은 남는 거는 x 빼기 1 곱하기 qx에다가 남는 건 더하기 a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요만큼이랑 얘가 같을 수밖에 없죠. x 빼기 1 곱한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 x에다가 1 넣어버리면은 1 다 넣습니다. 1 넣으면 얼마? 얘가 0 되는 거니까 바로 a 값 나올 수 있죠. 그러면은 a 값 알고 있으면은 누구도 b도 알 수 있는 거니까 나머지 바로 설정이 가능하겠죠, 우리가. 자, 그 다음 20번 했고요. 그 다음 21번입니다. 자, 명제 요거의 부정입니다. 부정 어떻게 한다? 어떤 애 부정은 모든인 거죠. 그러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냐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보시는 거니까. 그럼 2차 함수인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뭐다? 얘는 그렇죠. x축 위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있는 거지.
보시면 x축이 이렇게 떠 있거나 이렇게 떠 있거나 서로 뭐 할 때 이렇게 접할 때가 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자, 떠 있을 때는 어떻게 얘는 실근이 없는 거니까 d가 0보다 작은 거고요. 접할 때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요거 풀어주시면은 여러분이 정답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21번까지 해결됐습니다. 22번입니다. 자, 얘는 그래프를 보는 거죠, 우리가. 그럼 보세요. 얘는 얼마? 얘는 1뿔 만 거니까 얼마? 얘는 얼마? 4, 4분면인 거니까요. 얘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 그래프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자, x가 마4부터 5까지인 거니까 자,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얼마? 자, 이렇게 자른 거지. 마4부터 5까지 잘랐습니다. 그러면은 x가 마4가 되고 얘가 5가 되는 거잖아요. 자, 최대가 2인 마이너스인 거니까요. 여기 현재 최대인 거야. 여기가 최대인 거고 여기가 최소인 거잖아, 우리가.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 요만큼 현재 얘가 마2인 거니까요. x에다 얼마? 여기다가 마4를 대입한 결과가 마이너스가 될 거니까 우리는 a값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맞죠? 그럼 이렇게 구했으니까 a값 구했으니까요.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5만 한 번만 더 대입해 주시면은 최소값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네, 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22번 해결됐고 23번입니다. 자, 얘는 뭐 어렵지 않죠? 자, 보시면 점근선이 얼마? 마이너스 2랑 4인 거니까요. 얼마? 얘가 x가 얼마? x 마이너스 얼마? 얘가 2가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자, 계수 b인 거니까 a가 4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럼 y는 이렇게 나오겠죠? 자, x 더하기 2에다가 그 다음에 4x에다가 플러스 b가 나올 텐데요. 얘가 보시면 얼마? 0,5를 지나가는 거니까 0,5를 넣는다. 그럼 2가 풀어버리면 b값도 찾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되겠습니까? 요것도 해결됐고요. 그 다음 24번입니다. 자, 이차함수의 최소값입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가 이거 쓸 수 있죠. 자, 보세요. Fx 보시면은 x제곱에다가 자, 6mx입니다. 절반 제곱인 거니까 9m제곱에다가 맞죠? 자, 이거 필요한 거니까 더하기 m제곱에다가 더하기 6m 빼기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얼마일 때 얘는 x 더하기 3m 전체 제곱에다가 더하기 m제곱 6m 빼기 나올 거니까 x 얼마일 때? X가 마 3m일 때요. 자, 이게 뭐다? 이게 우리가 말하는 최소값인 거니까 얘가 바로 gm이 된 선인 거야, 우리가. 그러면 자, gm인 거니까 gm은 뭐였습니까? 얘는 m제곱 플러스 6m에다가 빼기 5가 될 텐데요. 자, m 범위가 나왔잖아. 얼마부터? 마 4부터 m 값이 1까지인 거니까요. 그럼 우리 그릴 수 있죠, 우리가. 자, 아래 블록입니다. 이렇게 됐다가 맞죠? 다시 할게요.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렇게 된 다음에 자, 축 얼마입니까? 축 가운데 보는 거니까 이거 얼마일 때? 마3일 때인 거죠. 그럼 얘가 마3인 거니까 마3 될 거니까요. 자, 범위 마4부터 갑시다. 근데 얘가 마이너스 4인 거야. 맞지? 요걸 설정할까요?
자, 얼마? 이만큼 이제 이가 마사로 봅시다. 그러면 서로 대칭되는 거니까 얘가 얼마일 때 얘가 마 2가 되는 거죠. 그럼 그 다음에 좀 더 올라갈 거니까 요렇게까지 올라간 상황이 되겠네. 그래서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얘가 얼마? 얘가 마사 됐을 때 같은 거 얼마? 얘가 마 2가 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1까지인 거니까 자, 한번 해당되는 그 함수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시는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자, 최소가 자, 최대값인 거니까요. 여기가 무슨 여기가 최대값, 그 다음에 여기 얼마일 때 마3일 때가 최소값 되실 거니까 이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되셨죠? 그 다음에 25번입니다. 자, 보시면 얼마? 얘는 시작점이 마이너스 1, 아니 마이너스 2, 마1인 거니까 그 y는 얼마 됩니까? 앞에 마이너스 빼시는 거고요. a에다가 마이너스는 거 얼마 해는 x 더하기 2에다가 빼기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얘가 보면은 0, 마3, 마3, 0, 마3인 거니까요. 0, 마3 지난다 라고 하면 a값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식 전개해서 요 2가 각각 비교해 버리면 a, b, c를 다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되겠습니까? 뭐 요 그래프 23번, 25번 다 마찬가지인 거지만 유리함수와 무리함수 그래프 찾는 건 우리가 많이 했던 겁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수원 값인 건데요. 역시 마찬가지야. 얘는 얼마, 얘가 얼마, 얘 같은 경우 바로 2 나오죠? 얘는요, 옆에 2인 거니까 얘도 역시 2 나오죠? 얘는요, 얘는 루트 4인 거니까 얼마, 얘는 2 나올 거니까 뭐 계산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6분의 5파이입니다. 얘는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자, 코사인에다가 얼마? 파이 빼기 6분의 파이인 거니까요. 얘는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코사인 6분의 파이랑 상황이 똑같겠죠. 우리가 각의 변환이었으니까 뭐 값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27번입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얘는 자, 안을 집어넣고요. 역시 얘도 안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 가시는 거니까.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자, 로그 얼마? 그러니까 얘는 2 넣으니까 얘는 제곱으로 가지는 거죠. 없어지는 거니까 로그 3 27인 거니까 얼마? 얘는 로그 3에 27이다. 얘는 얼마? 얘는 3인 거죠, 우리가. 얘는요. 자, 더하기 로그 3이 얼마? 3에 125에 3입니다. 5의 3제곱을 3분의 1 가는 거니까 없어지면 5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거기다가 빼기 자, 로그 3에다가 9분 온 거니까 빼기 어떻게? 얘는 빼기 나누기인 거니까 곱하기 5분의 9 하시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해결만 잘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다 됐습니다. 맞죠? 자, 호의 길입니다. 호의는 자, 오늘 어떻게 얘는 R 곱하기 세타니었습니다. 얼마? R은 3인 거고요. 세타는 5분의 2파인 거니까 해결 가능하죠, 우리가. 그 다음에 S는요. S는 2분의 1에다가 R제곱 세타인 거니까 2분의 1에다가 3제곱에다가 5분의 2파이 하시면 넓이 나올 거니까 뭐 어렵지 않게 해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지수함수입니다. 자, 그래프 그릴까요? 이렇게 보시는 거니까.
자, 가겠습니다. 자, 정선이 보면은 얼마입니까? 정선이 자, 마3입니다. 마3이 되시는 거니까요. 이렇게 갈 거야. 마3이 이렇게 그렸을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됐어요. 여기가 마3입니다. 그 다음에 자, 얘는 어떻게? 얘는 원래 자, 2의 마이너스 얘는 2분의 1x 되는 거잖아. 실제는 감소하는 거니까 뭐 얘는 뭐 이렇게 떨어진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맞죠? 자, 그런데 0 넣어봐요. 0 넣으면 얼마? 얘는 2의 1제곱인 거니까 2 빼기 3 마일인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요걸 지나는 소리인 거야, 우리가. 그 얘기는 자, 그래프가 얘가 이렇게 됐다가 얘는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자, 1번입니다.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다. 맞습니까? 얘는 그냥 실수 전체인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건 1번 틀렸고요. 그 다음 0,1 지난 게 아니라 0,1 지나는 거죠. 자, y는 마3 정선이다. 이건 맞는 거죠, 우리가. 그 다음에 2x를 자, 요거를 이렇게 움직인 거다. 아닌 거죠. 2의 마이너스 x로 움직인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2, 3을 지나지 않는다. 2를 현재 지나고 있는 거니까 30번 답은 몇 번? 답은 뭐 당연히 알겠죠, 우리가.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무조건 지난 점 찾아야죠. 얼마? 얘가 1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그러면 얘가 1인 거니까 1x 몇 똑같은 거니까 1인 거고요. 자, 1로 갈 거야. 함수값이 1일 때 얼마? 얘가 는 1인 거니까 x 얼마? 얘가 2가 되시는 거죠. 그럼 이거 똑같이 올라갑니다. 얘가 얼마일 때 얘가 2 가는 거니까요. 함수값 2 되는 거, 얘가 2 되는 거 찾으셔야죠. x가 4인 거니까 뭐 모든 걸 다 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2번입니다. 얘는 자, 외접은 어떻게 사인 법칙 보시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얘기입니다. 넓은 거니까 파이 r 제곱인 거니까 우리가 파이에다가 r 제곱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니까 우리 이걸 찾자는 거죠, 우리가. 그럼 보세요. 80도 55도가 얼마입니까? 얘는 135도인 거니까 이만큼 얼마? 이만큼이 45도가 되시는 거죠. 그럼 이런 얘기잖아. 자, 사인 45도 분의 얼마입니까? 이만큼에서 12 뭐랑 똑같다? 2 large R과 똑같은 거니까 이거 사인 40 얼마? 얘는 2분의 루트 되실 거니까요. 해당되는 우리 R값 구할 수 있죠. 그럼 R값 넣으면은 우리가 해당되는 넓이도 바로 구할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여기는 미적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자, 그 해당되는 인원이 3명밖에 안 되는 거니까 요거는 쌤이 개인적으로 같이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험보다 조금 쉽게 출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쨌든 그러니까 범위가 넓다 뿐인 거지 내용 자체가 이렇게 많이 어렵거나 그러진 않은 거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좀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틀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리뷰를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테스트 보는 건 아마 이번 주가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전 수학상 전범위를 같이 한번 시험 볼 거니까 그렇게 준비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는 어쨌든 겨울방학 열심히 해왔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도록 합시다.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